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MMORPG 게임인 Wakfu라는 게임의 뭐 이런 간단한 사용하는 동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Wakfu는 우선 리눅스 그리고 맥, 윈도우 이렇게 세 가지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크로스 플랫폼 게임이고요. 네, 지금은 우분투에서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업데이트를 하네요. 이런. <laughs> 네, 자 이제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컴퓨터가 약간 살짝 이상해서 두 번째 녹화를 시작하고 있는 거라서 좀 그렇습니다 지금. 네, 여기서 서버를 영국 서버라든지 아니면은 프랑스 서버, 스페인, 독일 이런 식으로 해서 서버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네, 저는 영국 서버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자 이제 캐릭터를 3개나 만들게 되는군요. <laughs> 네, 이렇게 캐릭터의 종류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캐릭터별로 또 이 남녀 성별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피부 색깔이라든지 아니면은 머리 색깔 같은 것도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네. 캐릭터 이름을 지으라고 합니다.
아, 네. 네. 아씨. 네, 캐릭터가 완성되었네요. 자, 이제 네, 전쟁이 시작되는군요. 네, 어휴, 아, 지금 뭐 화면이 뭔가 맞질 않는군요. 잠시만 조정을 하겠습니다. 어머나. 아, 안돼. 네, 이제 뭐 간단하게 네, 그래픽 설정을 네, 마쳤습니다. 네, 지금 뭐 이렇게 뭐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을 해서 네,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지금 뭐 슬라임 같은 친구를 네, 도와줘야 될 것 같네요. 자, 여기 고양이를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고 네, 이 칼 버튼을 누르면은 전투가 네, 시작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맨 처음에 뭐 위치 같은 걸 설정을 한 다음에 이 하단에 Ready to Fight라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하면은 네, 싸움을 시작합니다. 자, 여기 스킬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걸 눌러서 네, 한 방이네요. 네, 레벨도 오르고 네, 뭐라고 하네요. <laughs> 네, 지금 뭐 보면은 네, 여기서 우선 네, 이 아이템을 네, 아이템을 받았습니다. 네, 스킬을 받았고요. 네, 뭐지 이건? 네, 네, 하고 지금 뭐 이 상태에서 나온 거는 네, 앉기입니다. 앉기 해서 뭐 체력을 뭐 빨리 채우거나 뭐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레벨이 올라서 네, 여기서 이제 다른 스킬들을 이나 기본 네, 능력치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네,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여기 봐보면 이 토끼들이랑 싸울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전투가 시작되면은 네, 맵에서 제 위치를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밑에 Ready to Fight를 누르면은 네, 이제 싸움이 시작되죠. 네, 우선 이 앞으로 이동을 해서 네, 네, 해서 지금 이 별표가 있는데 이 수치만큼의 스킬을 한 턴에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제 턴이 지나갔고요. 네, 이런 식으로 턴제 이런 전투 방식을 네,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네, 턴이 끝나면은 이렇게 end turn 버튼이 생기는데 그 버튼을 눌러서 더 이렇게 종료를 할 수도 있습니다. 뭐야? 아, 네, 이런 쓰잘데기 없는 기술을 사용하다니. 아, 이럴 수가. <laughs> 이거 뭐지 이건? 아, 네. 턴을 험하게 날렸습니다. 네. 네, 이렇게 보면은 제가 사용한 주문들의 레벨이 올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네. <clears throat> 네, 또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어? 이 친구 말이 너무 많아서. 아, 네, 그냥 여기서 시작을 해야 되겠네요. 네. 이게 처음에 이동을 3칸밖에 못해서 좀 자리를 잘 잡고서 전투를 시작해야 됩니다. 네, 이제 이렇게 또 턴을 네, 넘겨주고요.
뭐 이렇게 기본 공격을 또 사용할 수도 있고요. 네, 또 스킬을 사용합니다. 지금 오른쪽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턴이 어떻게 돌아오는지, 네, 이런 그런 모습도 네, 보이고요. 네, 지금 또 제가 이겼네요. 네, 이렇게 또 주문들의 레벨이 올라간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주문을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네, 그런 그 주문의 레벨이 또 따로 오릅니다. 네, 지금 우측 아래에 봐보면은 네, 이렇게 공격에 대한 네, 포인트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뭐를 올려야 될까요? 네, 뭐 하나씩 올리고, 네, 아, 이렇게 뭐 많이 주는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주지도 않네요. 네, 하고 또 저기 있는 어디 숨었지? 여기 있었는데, 야, 네, 여기 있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또 스킬을 사용해서 네, 전투를 실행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뭐 요새 나오는 게임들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전투를 취하는 게 아니라서 뭔가 좀 긴장감이 뭐 없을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한편으로 보면은 느긋하게 할 수 있어서 나름대로 매력이 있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네, 레벨이 올라서 그런지 네, 금방 싸워서 이기네요. 네, 뭐 이번에 이렇게 이 게임에 대해서는 뭐 이 정도로 소개를 해드려도 거의 충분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이고, 아이고. 오, 아이템을 구했었군요. 뭐 이런 식으로 네, 아이템들이나 뭐 이런 제 이 캐릭터의 네, 뭐 상태 같은 것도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러면은 이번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